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에스겔 20장 40절부터 49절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입니다. 오늘 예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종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 애굽의 바로 왕에게 한 얘기가 있습니다. 뭐하게 하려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낸다고 해요? 예, 제사 드리고 예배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이 건짐받은 이유, 구원받은 이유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그 이유가 점점 불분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배은망덕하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반응하지 못하고 반역과 배신의 역사를 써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안 드린 건 아닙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습니다. 안식일은 예배하고 다른 요일에는 다른 신에게 산당에 올라가서 높은 산에 있는 산당에 올라가 이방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몰록신이라고 해서 자기의 아들을 바쳐서 불에 태워서 드리는 그런 아주 몰상식한 짓까지 막 서슴지 않고 했던 게 이스라엘 백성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급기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 너희들의 예물도 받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배는 철저히 하나님에게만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가, 여러분 세상의 많은 종교도 다 어떻게 보면 예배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창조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만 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가 또 하나의 형상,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또 하나의 형상에 가서 절을 하고 예배하니까 그것이 큰 죄가 된 거죠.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근본인 하나님께 돌아가 예배해야 합니다. 그 외의 것들에 대해서 주목하는 거 하나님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이 우리의 관심사가 큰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가 일을 할 때든 무엇을 할 때든 어떤 것이 지금 관심사가 되고 있고 그것을 향하여서 내가 묻고 있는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 물읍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기도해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실 거예요. 사람은 외모를 보나 하나님은 어디를 본다고요? 중심, 마음을 본다고 했어요. 정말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두 마음을 품고 있는가? 이걸 보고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인지를 확실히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뭐 섬기고 봉사하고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다, 이것으로 과신하면 안 됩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하나님은 어디를 본다고요? 중심, 마음을 본다고 했죠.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을 향하고 있느냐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제대로 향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삶으로 나타납니다. 예배를 하나님께 제대로 드린 사람은 말씀의 인도를 받게 돼 있어요. 세상에 나가서도 말씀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인도를 받는다고요. 그것을 능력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경건이라는 것이 모양만 있을 수 있고 경건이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예배가 모양만 있을 수 있고 행위만 있을 수 있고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요. 근데 하나님 분명히 열매로 안다. 너가 오늘 예배, 새벽 예배에 성공했다는 것은 오늘 삶을 통해서 네가 알 것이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가 주일 예배에 성공했다는 것은 일주일 삶을 보면서 안다. 너가 정말 예배에 성공했는지, 너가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머금고 간 건지, 아니면 행위했으니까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네가 한 주간 동안 삶을 보면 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예배가 능력이 되기 원합니다. 모양으로서 난 행위했으니까 끝. 그리고 가정이든 직장이든 나아가서 아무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삶은 잘못됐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의 예배자 됩시다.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우리는 분명히 새 세상으로 가게 되어 있거든요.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런 예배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삶의 예배, 영적 예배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기도해요. 오늘 감사하게도 예배에 대한 회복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배에 대한 회복. 여러분, 예배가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두 가지로 오늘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자 봅시다. 40절부터 읽어볼까요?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아멘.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헌금과 예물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갑자기 생뚱맞죠? 여러분, 예배의 회복에는 반드시 예물의 회복이 있습니다. 나는 예배의 자리에 와서 뭐 하나님과 소통한다? 아니요. 진짜 회복은요, 예물이 회복돼야 돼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예배를요, 영어로 worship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나요? Worship. Worship이라는 단어는 worth라고 하는 가치 있다라는 단어와 ship이라고 하는 신분이라는 단어가 합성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배는 최상의 가치를 주님께 드린다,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최상의 가치가 뭡니까?
재물입니다. 재물이에요. 돈에 의해서 이 세상이 좌지우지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아, 돈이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게 아니구나를 깨달아요. 맞습니까? 최상의 가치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그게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세상의 가치가 주님 앞에 드려져야 돼요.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릴 때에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 가인과 그의 제물 이렇게 얘기하고 아벨과 그의 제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예배 가운데에 우리의 최상의 가치가 회복되길 바랍니다. 우선순위가 회복되길 바라는데 여기 보니까 어떻게 얘기하냐면, 자, 다시 보세요. 하반절 봅시다. 40절 하반절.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한대요. 여러분, 요구하는 게 부담스러운 겁니까? 좋은 겁니까? 여러분, 좋은 거예요. 보세요. 이사야 1장에 보면 나오는데 하나님이 너의 예물을 더 이상 받지 않겠다고 얘기해요. 원래 너의 예물을 아무리 갖고 와도 받지 않겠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나는 너와 관계를 뭐 하겠다? 끊어버리겠다. 이게 정말 무서운 얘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어느 순간부터 예배가 회복되니까 하나님의 도전장이 오는데 예물의 도전장이 와요. 근데 이 도전장은요, 내 마음 상태가 막 인색한데 도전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은혜 받고 나면요, 이상하게 하나님의 예물이 회복됩니다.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막 회복이 돼요. 그게 증거예요. 예배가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 그냥 하나님께 그냥 요구하는 게 억지의 요구가 아니라 자원하는 심령으로 이게 주님 앞에 드려지는 이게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경험해요. 이 땅에 돈에 벌벌 떨고 있으면서 하나님과 돈이라는 가치를 두 가지를 놓고 막 이렇게 막 저울질하고 있는 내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을 회복하고 나니 이 돈이 아무것도 아니게 느껴지면서 이 재물을 주 앞에 온전히 돌려드리는 그런 예배가 회복된다고요. 그래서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주님 앞에 드리는 어떤 개념보다는 내 마음 가운데 그게 회복이 되어서 주 앞에 자원하는 심령으로 드리는 이 증명의 개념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인 가운데 주님 앞에 드려지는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예배의 회복에는 어떤 것이 나타나는지, 자, 43절에 나와요. 자, 읽읍시다. 시작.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여러분, 어떤 의미인 줄 아시겠어요? 자기가 이전 과거에 잘못됐던 모든 행위를 기억하는데 그게 정말 더럽구나를 기억하게 돼요.
그게 정말 너무 더러운 것이구나. 여러분, 우리의 과거에 더러운 우리의 행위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큐티할 때 제대로 된 큐티는 이런 거잖아요. 우리의 이전 과거와 우리의 행동이 아, 정말 별로였군요. 우리 고백하는 게 큐티 아니겠습니까? 그게 아직도 좋으면 그건 큐티가 아니에요. 그건 회심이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영과 거룩한 영이 내 마음 가운데 찾아오면 그 이전 과거가 너무 부끄러워져요. 너무 부끄러워져요. 야, 내가 어떻게 저렇게 살았지? 여러분, 그런 거 느껴지시나요? 아우, 내가 주님 만나기 전에 어떻게 저렇게 살았을까? 아유, 너무너무 창피해. 그리고 막 진짜 나도 모르게 막 벌벌 떨려요. 어떻게 저렇게 살았는지 내가 진짜 사람 앞에서 정말 나 뜨거워 죽겠어요. 정말 그래요. 나 뜨거워요. 막 너무너무 막 오글오글 거려요. 그때 막 생각을 하면 창피하고, 그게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그게 막 아직도 좋아져요. 그거는 아직 주님의 회복이 덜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물론 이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이전 과거를 간증으로 사용할 수는 있어요. 약재로로. 그죠? 정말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였다고 하면서 얘기하잖아요. 얼마나 자기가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었고 예수 믿는 자들을 그렇게 죽이러 다니는 최악의 인물이었다는 걸 자기 간증을 해요. 근데 예수를 만나서 완전히 자기는 뒤바뀌었다. 여러분, 그 우리의 흑역사를 간증할 수는 있지만 그걸 동경하지는 않습니다. 부끄러워하죠. 창피해 여기죠. 이게 바로 예배의 회복의 증거물들이에요. 여러분, 그런 경험을 계속 하고 계시나요? 우리 계속 합시다. 아까 전에 우리 선생님의 큐티를 보면서 너무 은혜가 되는데 어쩜 이렇게 큐티를 잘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부럽네요. 정말로 와, 이 과거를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화시켜 내시는지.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보석 같은 큐티들이 계속 나오기 원합니다. 우리의 과거를 끄집어내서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내고 하나님 말씀으로 보았더니 내가 정말 부족한 존재였습니다. 얼마나 보석 같은 큐티입니까? 그리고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무릎을 꿇으러 왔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세상 더러운 거, 개가 토한 거 다시 핥아서 먹는 그런 짓 하는 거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 제단 앞에 다 내어놓읍시다. 정말로 이 세상의 가치라고 생각하는 돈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더러운 마음도 하나님께 다 내려놓아서 그것이 소멸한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그 뒤에 내용이 그것이거든요. 45절에 이제 어떤 비유가 등장을 하는데 남쪽의 숲을 향하여서 에스겔에게 얘기해요. 예언하여서 얘기하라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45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남으로 향하라. 남으로 향하여 소리내어 남쪽의 숲을 쳐서 예언하라.
남쪽의 숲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의 가운데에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그 불을 일으킨 줄을 알리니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라 하시기로. 자, 여기까지만요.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모든 나무를 없애버리면 완전히 태워버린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소멸하는 불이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죄를 머금으면 나를 태워버리지만 죄를 앞으로 내어놓고 이 땅에 내가 주인 삼았던 모든 것들을 주 앞에 내려놓으면 그것을 태우셔요. 나를 태우는 게 아니라. 맞습니까? 제사의 개념이 그거잖아요. 우리가 죄를 머금는 게 아니라 죄 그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낸 다음에 거기다 안수를 하거든요. 죄를 전가시킨다고 하죠. 전가시키면 하나님께서 나를 태웁니까? 그 어린 양을 태웁니까? 어린 양 태우는 거죠. 그게 예배잖아요. 예배의 회복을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예배의 자리를 배설하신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셔요. 그게 44절에 너무 귀한 메시지로 등장하잖아요. 오늘 본문의 핵심이 사실 44절인데, 자, 읽어보세요. 시작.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해 행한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의 행위 따위 하나님께서 지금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제사의 제도를 마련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길을 여셨다는 거예요. 그 영원한 제사가 누가 되셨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내 안에 모든 것들을 예수 앞에 내려놓읍시다. 다 주 앞에 내어놓으셔서 그것을 태워버리시는, 소멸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원하는데, 우리가 다른 것에 집중하고 다른 것에 관심을 쏘다가 예배가 어그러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는 너무나 끔찍한 얘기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행위로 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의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우리의 이 땅의 최상의 가치를 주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태우시며 예배가 회복될 것이다. 오늘 예배 회복의 길을 열어놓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여러분 오늘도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배 회복을 위해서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 예배를 받고 계시는가를 돌아보시고 예배가 진정으로 회복되고 내 마음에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시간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